안녕하세요, 사르나이예요. 요즘 저는 유독 도드라지는 듯한 주름 때문에 고민이 있는데요. 이런 저의 고민을 해결해줄 주름 순삭 패치를 사용해보게 되었어요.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더마펌 에이지 리바이밍 마이크로 크리스탈 패치 플러스. 미간, 눈가, 팔자주름 고민 부위에 간편하게 붙여 케어하는 주름 개선 기능성 패치예요. 더마펌 특허 성분인 아스타잔틴 리포좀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단 1회 사용 후 놀랍게 개선되는 미간, 눈가, 팔자주름을 만날 수 있다고 해요. 사실 이런 패치 제품은 몇 가지를 사용해봤다고 생각했는데 미간까지 가능한 제품은 처음이었어요. 기존에 있었던 크리스탈 패치가 업그레이드 되면서 이번에 미간 패치까지 추가 구성이 된 건데요. 한 상자에 3매의 패치가 들어있고 한 매의 패치에는 팔자주름에 부착할 수 있는 한 쌍의 패치와 새로 추가된 미간 패치가 들어있어요. 세안 후 토너로 피부결을 정돈해주고 나서 수분감을 싹 흡수해주고 팔자주름이나 눈가, 미간에 사용해주면 되는데요. 먼저 하얀색 보호필름을 제거해주고 중앙 부분을 잘 잡아주면서 밀지 않고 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서 부착해주면 되고요. 주황빛의 마이크로 구조체가 있어서 그런지 부착하면 살짝 따끔함이 느껴지는데요. 이 마이크로 구조체는 마이크로 단위로 붙인 앰플이라고 해요. 그래서 최소 2시간 이상 부착을 해주는 게 좋다고 하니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부착해주는 게 좋겠죠. 패치를 제거해준 이후에는 스킨케어로 마무리해주면 되고요. 적절한 효능을 위해서는 2, 3일에 한 번씩 사용을 권장한다고 해요. 직접 사용해보니 유독 고민이었던 팔자주름이 많이 탱탱해진 느낌이었어요. 즉각적인 효과도 제법 괜찮아서 신기하고 놀랍더라고요. 30대인 제가 쓰기에도 너무 좋지만 어머니 세대들이 사용하면 더 효과가 좋지 않을까 싶었어요. 엄마한테도 구매해서 선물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이 절로 들더라고요. 주름 예방 차원에서도 좋고 저처럼 얕은 주름부터 관리해주고 싶다 하시면 더마펌 에이지 리바이밍 마이크로 크리스탈 패치 플러스를 추천하고 싶어요. 올리브영 런칭과 동시에 올영pick 선정 기념 11월 한 달 동안 최대 22%까지 할인 예정이라고 하니 궁금하신 분들은 이 할인 기회를 놓치면 안 되겠죠. 주름순삭 패치, 주름이 고민이신 분들이라면 꼭 한번 써보시길 추천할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만나요.